안녕. 땀이 보일지 모르겠지만 집에서 과제하고 뭐 자소서 같은 거 쓰고 할 일 좀 하다가 몸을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아서 운동하러 나왔습니다. 저는 거의 운동을 매일 매일 해요. 네. 오늘은 뭐 빡세게 할 생각은 없었는데 음, 그래도 뭔가 운동을 한번 하면은 그 하던 루틴이 있으니까 그걸 뭔가 계속 다 하게 돼요. 어, 뾰루지 완전 크게 났어. 아무튼 그래서 운동도 하고 러닝도 지금 한 삼 킬로미터 좀 넘게 뛰었나? 그리고 왔습니다. 지금 첫, 첫 아이폰으로 찍고 있어요.
와우!
음, 저 갑자기 발신 이거 제한이라고 떠가지고 엄마한테 전화를 못 걸고 있어. 안녕.
현재 시간 아침 여섯 시 반. 산책하러 나갑니다.
멍멍이들이 있군. 귀여우시군.
누가 그 커피를 그렇게 많이
바다를 가고 있습니다.
헤어져도 받지만 한꺼번에 많은 여자를 만난 적은 없었어. 깨하니.
이로써 출가하여.
바다.
오.
좀 땡기지 말라고.
히히. 토끼. 짱. 완전 보돌보돌해. 응?
Don't wanna care, but I still do. 'Cause you.
Thank you.